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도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들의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믿음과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 이끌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이름을 기념하는 이곳에 복의 근원 되신 주님 친히 강림하셔서 주의 무백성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 드리는 저희들이 감사와 찬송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사슬 되사 저희들을 주께 메어 주시며 주님 항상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 앞서 행하시며 저희들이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도 28장입니다. 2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3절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912면 잠언 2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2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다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괴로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어제는 터키에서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상자들이 속출하였습니다. 강도가 7.8이라고 하는데 그 일본의 히로시마에 <clears throat> 떨어졌던 원자탄의 32배, 또 어떤 보도에 따르면 수백 배에 달하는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서 3,000명, 4,000명, 오늘 아침 현재는 5,000명 이상이 사망자가 나왔고 부상자는 정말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터키와 시리아는 정말 암담한 땅입니다. 독재자가 내전에서 자기 백성들을 그렇게 많이 죽이고 계속 권좌에 앉아있는 그렇잖아도 황폐진 땅에 또 이번에 강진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니 한국에서도 특히 터키는 6.25 참전국 16개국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래서 피로 맺은 형제 국가다 해가지고 긴급 구호 인력을 투입해서 군대도 보내고 그래서 한 190명의 지원 긴급 지원 병력이 거기에 투입이 된다고 하죠. 정말 온 세계가 이 그리스하고 터키가 또 그렇게 앙숙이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리스도 발벗고 나서서 터키 지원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 천재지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게 되죠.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정말 하나님께서 진로 중에라도 터키와 시리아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지혜가 나오는데 지혜가 우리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는가 하는 말씀이 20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한다. 그리고 의인의 길을 지켜 살게 해준다. 그 지혜는 바로 지혜의 주님, 우리 주님을 가리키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 모든 삶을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하여금 선한 길로 행하게 하세요. 사람이 지혜가 없어지고 어리석어지면 악해지기가 쉽습니다. 근데 지혜가 우리를 선한 길로 행하게 해줘요. 그리고 의로운 길을 따라 살게 해줍니다. 지혜가 없으면 인간이 어리석어지면 악해지기가 쉽고 불의한 길로 행하기가 쉬운데, 지혜가 우리를 거기에서 건져내서 우리로 하여금 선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또 의로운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정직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완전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생명길로 행하며 살게 해준다. 21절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궤휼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 말씀이 보여주는 바대로 지혜가 우리로 하여금 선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의로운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정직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완전한 길로 행하며 살게 해주고, 생명길로 행하며 살게 해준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 있어요. 근데 지혜의 주님께서 우리를 생명길로 행하게 해주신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지혜의 주님께서 내 앞서 어떻게 행하시는가를 잘 살펴보고 따라야 하겠고, 주님께서 내 등 뒤에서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야 하겠죠. 이사야 30장 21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30장 21절 말씀 시작. 너희가 우편으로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며. 우리 뒤에서 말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온다는 거예요. 지혜의 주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지켜보시다가 우리가 어떤 때는 우편으로 치우치지 않아요? 또 어떤 때는 반대로 좌편으로 치우친단 말이죠. 이리저리 흔들리며 방황하는 우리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목자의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그렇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을 따라 사는 삶이 바로 생명길로 행하는 삶이죠.
우리가 낮에 길을 다닐 때는 우리 다닐 길을 인도해 주시고, 밤에 잘 때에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아침에 깰 때는 내게 다가와 나로 더불어 말씀하시는 지혜의 주님, 그 지혜의 주님을 바짝 붙잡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선한 길로 행하고 의로운 길로 행하고 생명길로 행하는 길입니다. 지혜의 주님께서는 우리를 악에서 떠나게 해주시죠. 악과 함께 있으면 악과 함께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생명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해주십니다. 욥기 28장 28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이 욥기 28장은 그렇지 않아도 욥기 전체가 wisdom literature, 지혜 문학, 지혜 문헌인데 그 중에서도 지혜의 최종 결론이 나와 있는 것이 욥기 28장이고, 욥기 28장 중에서 마지막 구절 28장 28절, 거기에서 지혜가 무엇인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지혜가 뭐라고요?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무엇이 명철이라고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우리가 지나온 내 인생의 삶을 되돌아보면 내가 지혜를 잃어버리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악하게 행했던 내 인생의 뒤안길이 있다는 거예요. 이 생각이 나면 자책이 되고 죄책감에 괴로워할지라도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죠. 아, 내가 그때 어리석게 행했구나, 교만하게 행했구나, 악하게 행했구나 깨닫는 순간 우리는 우리를 돌아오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으니 지혜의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악을 떠나 살게 주시는 것이죠. 너희는 돌이키고 돌이키라. 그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선물을 받아 살아갑니다. 이번에 터키, 시리아 그 지진 소식을 들으면서도 야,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이 이게 선물이구나. 하나님이 생명의 선물을 주셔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것이 온 우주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 사는 것이, 그것을 거두어 가시면 나도 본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구나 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생명의 선물을 받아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 주님을, 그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지혜의 주님을 나도 사랑하고 그 주님을 간절히 찾으며 살아야 되겠죠. 잠언 8장 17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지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베풀어 주신 생명의 선물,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간절히 찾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바싹 붙쫓고 따르고 섬기는 그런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지혜가 인도하는 길을 따라 살며 지혜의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생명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저희 교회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멕시코의 정사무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터키와 시리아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손길을 보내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살아온 저희들, 이번 터키 시리아 지진 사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 구원의 손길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이 환난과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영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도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선물을 받아 생명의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주님을 따라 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 말씀 따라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